파이팅 한번.
김문수! 파이팅! 김문수! 파이팅! 김문수!
성명서 낭독하시면 하실 말씀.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대통령 2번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서 나온 배우 김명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요즘 하도 말들이 많아서요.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저는 제 아이와 함께 등산을 나갔습니다. 등산을 나가서 길을 잃고 헤매이다가, 자, 조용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와 등산을 하다가 1박 2일 동안 길을 잃고 물 한 모금 먹지 않았습니다. 저는 물을 못 먹어도 우리 아이에게만큼은 물을 먹이고 싶은 것이 어버이 심정일 것입니다. 맞죠?
네.
그런데 샘, 기어코 샘 두 개를 발견했습니다. 하나의 샘은 어떤 샘이냐? 청렴수, 청명수, 바로 우리 김문수의 샘이 됩니다. 또 하나의 샘은 뭐냐? 오명수, 오염수인 또 하나의 샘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아이에게 어떤 물을 마시게 할 것입니까? 저는 깨끗한 청렴수, 청명수인 김문수 샘을 먹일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물을 마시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김문수를 지지하면 인생이 핍니다. 하지만 저쪽을 지지하면 인생 지지됩니다. 인생 지지야. 아시겠죠? 여러분, 김문수 화이팅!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죄송합니다. 오셨네. 아니, 이거 깔고 가야지, 깔고 가야지. 이거 깔고 일단.
같이 해요?
아니, 깔고.
김정동 의원님 오셨다.
사진 촬영 한번 해야지. 뭐냐. 자, 쓰시고 사진 촬영하시고.
김정동 의원님 밑에서 일해요.
제가 청정수 하면 김문수 해주십시오. 자, 청렴수 하면 또 김문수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 잠깐만.
깨끗한 물.
잠깐만.
화이팅은 돼요? 화이팅은 돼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김문수 화이팅은 돼요? 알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김문수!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아, 저분들이구나. 박사모. 네, 박사모.
됐습니까?
옆으로! 옆으로!
중앙으로 모여주세요. 중앙으로.
옆으로! 옆으로! 더!
아니, 사진 찍고 끝내겠습니다, 저는.
뒤로! 뒤로!
대한민국 한번 화이팅하고 끝냅니다.
자, 박사모, 김문수 한번 화이팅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시작합니다. 박사모! 김문수! 박사모! 김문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